아니 그 농사도 이장님이 좀 많이 지으신다 그래요.
네. 네, 저희 농사를 지금 고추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예.
농사 한 2,000평 정도 지금 짓고 있습니다.
어우, 꽤 넓으시구나.
와.
그 넓다는 걸 좀 실감을 하려면 우리 장수 인구가 한 21,000명 정도 돼요.
예, 예.
근데 저희 고추 포기로 21,725포기. 그러니까 우리 장수 인구보다 많은 이런 그런 고추 농사를 키우고 있습니다.
와. 이게 뭐 농사를 크게 하시네요.
네.
소는 한 몇 마리?
47두
어휴,
와.
하고 있습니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47도?
네.
아니 그 좀 약간 이장님이 좀 부농이시네.
가지고 그렇다고 하면 분홍이죠.
아, 그러니까요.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이제 이장님은 하시면 수입은 이장님을 통해서 월급도 나오나요?
네네.
아니면은 명예직인가요?
이장님 월급이 따로 나옵니까? 그거 궁금하네.
원래 이렇게 봉사직이라고는 하는데 이제 뭐랄까 행정에서 이제 수당이 이제 월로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네. 아, 나오는군요. 보통 그 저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어떤 일로 이렇게 이장님을 많이 찾습니까?
우선은 TV가 안 나온다. 이제 TV 좀 고쳐주라. 뭐 휴대폰이 뭐가 눌려가지고 잘 안 된다.
잘 안 된다.
좀 이거 좀 해결해주라.
TV는 뭐 때문에 그때 안 나왔던 겁니까?
그냥 단순 잘못 누르셔가지고 외부 입력 이제 그걸 누르셔가지고.
아, 그 외부 입력이 케이블하고 연결돼 있으면 케이블 그게
그렇죠. 예, 예.
네.
이제 연결이 돼야 되는데 휴대폰은 뭐가 잘못 눌렸던 거였어요?
네. 이제 뭐 벨소리 음량이 <laughs> 낮아졌다든가 이제 흔히 할 수 있는 안 나고 이제 하는 상황이 있으니까.
아, 소리가 안 나니까. 네.
상대적으로 어르신들은 좀 잘 모르시는 부분도 많고, 아니 유년 시절에도 동네에서는 굉장히 좀 유명했을 것 같아요.
그러실 수 있죠.
근데 할머니들이랑 이렇게 지내다 보고 하다 보니까 잘 이렇게 가서 놀기도 하고 커피 한 잔 마시기도 하고.
어렸을 때 뭐 마을에서 불리는 별명이라든가 혹시 뭐 이장님 뭐 그런 거 없었어요?
별명 만두.
뭐요?
제 이름이 민수다 보니까 만두.
우리 또 조셉이 만두를 좋아하는데.
만두 너무 좋아해요.
아, 그럼 오늘은 MC분만 봐야 되겠네요.
예. 어떤 거요?
MC분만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만두니까.
만두니까.
네.
아, 만두. 제가 정말 만두를 좋아해서 실제로도 만두를 좀 좋아하세요?
네.
만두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떤 만두를 좀 선호하세요?
저는 김치만두.
아, 김치만두.
네.
그 동네에 맛있는 데가 있습니까?
아니, 동네 인생은 없고요.
예.
근데 밖으로 나가야 돼요.
왜냐면 저는 전주의 그 피순대 참 좋아하거든요.
왜 고개를 일로 쏠 돌리셨어?
그래서
예. 피순대 좋아하고 거기 가면 제가 예전에 진미집 5원집이라고 해서 양념 삼겹 김밥에 싸먹는데 맛있는 데 있어요.
네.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제가 전북 임실에 있었거든요, 학교가.
아,
예, 상대적으로 가깝지 않습니까?
네, 1시간 정도?
아, 오케이.
네네.
꽤 멀구나. 예, 예. 아, 미안합니다.
아니 근데 이장님 궁금한 게
네.
<laughs> 야, 조셉이 그냥 가네, 그냥 가.
그러니까
저 그때 조셉 우리가 너무 질문하니까 이장님이 역시 나갔어.
네.
그러니까 예, 조금 <laughs> 물 좀 드세요.
아, 좀 한테 보셔요? 괜찮아요? 네네네네.
예, 뒤에 물이 있습니다, 이장님.
워낙 궁금한 게 많아서.
예, 아, 그러니까 이장님이 아, 또 재밌으셔서 저희가 좀 이장님한테 질문을 쏟아내다 보니까 아, 약간 좀 예.
이장님 땀이 좀 나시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이장님 이쪽에 좀 났어요, 이쪽에.
아, 네.
예.
제가 좀 해드릴까요?
예. 이장님 좀 힘드세요?
아, 버틸만은 한데요.
<laughs>
내가 이제 좋아하는 우리 MC분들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렇게 심장이 주체를 못하는
이제
아, 편하게 편하게.
거예요.
예, 그럼요.
편하게 최대한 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아, 맞습니다. 편하게.
잘하고 계세요.
예.
그러면 머리는 어디서 자르세요?
머리는 근처 이제 면에서 이제 어머니께 자르고 있습니다.
아, 왜냐면
아, 어머님이 미용실 하세요?
저희 어머니는 아니고요. 이제 이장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머니라는 말이 좀 이렇게 탁 붙어가지고.
아는 어머님. 예. 뭐 저도 어머님이 미장원 하시는 줄 알고.
<laughs> 저도 어머님이 미용실을 하시는 줄
예.
네.
알았는데 아, 그건 아니구나.
왜냐면 저는 이제 이런 거죠.
<laughs>
왜냐면 요즘 이제 MZC니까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헤어스타일도 또 관심도 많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거의 연예계를 잘 접하지 못해가지고 우선은 아이돌은 안 좋아하고요. 저는 트로트를 좋아합니다.
아, 트로트를 좋아하시는구나.
아, 트로트를 좋아하세요?
네, 네, 트로트를 좋아합니다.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트로트?
저는 나훈아 선생님의 고향역.
예. 고향 명곡이죠.
명곡이죠.
예, <laughs> 아, 명곡이에요.
뭐 가끔 부르시기도 하세요?
네, 소밥을 주로 가면서도 부르기도 하고 항상
아, 그래요? 한번 좀 한번 코스모스. 예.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역. 네, 이 정도.
네.
네.
잘 부르시네.
아, 꽃분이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
이뿐이 꽃뿐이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 네.
네, 이렇게 이런 거 부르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복합적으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 복합적으로.
네.
예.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게 그 마을 방송을 또 빼놓을 수가 없어요. 저희가 이제 이제 확성기로
그렇죠.
네.
이장입니다.
자,
자, 농번기에 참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예.
공진동 동장 장영국입니다.
요런 그게 생각이 나는데 이장님이 요거를 이제 바꾸셨다 그래요?
네. 지금 예전에는 이제 마을 회관에 가가지고 이제 마이크 잡고 이제 방송을 했는데요.
예, 예. 그렇죠. 예.
지금은 휴대폰만 있으면 휴대폰으로 방송을 하면 주민들 휴대폰으로 다 이렇게 방송이 송출되고.
오, 어떤 어플이에요? 야, 그럼 저희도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거네요, 마을 분들께.
네, 네, 여기서 인사드리면 바로 실시간으로 가서 이제 마을 회관에 네, 바로 이렇게 방송이 되는 지금 그런 시스템.
들으실 수 있어요. 오, 그럼 저희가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이장님하고?
와,
네네.
예.
뭐 어떻게 뭐 대단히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해도 됩니까?
네, 엄청 반가워하실 거예요. 걱정 마세요.
아, 예.
네.
예.
이렇게 마을 방송 이제 장수 방송을 켜고 이제
와.
키고요.
비밀번호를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방송하기 이제 네 누르고 이제 녹음 시작.
누르고.
잠깐 이렇게.
예.
안녕하세요, 정민수 이장입니다. 어떻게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저 지금 주민들 덕분에 녹화하고 있는데 하여튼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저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퀴즈 온 더 블록의 유재석입니다. 이렇게 또 주민 여러분께 요 어플로 인사를 드릴 수 있다고 해서 잠시 인사를 드립니다. 늘 진짜 건강하시고요. 저희 유퀴즈 온 더 블록 정민수 이장님 편, 예, 꼭 좀 같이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셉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아, 또 오늘 이렇게 저도 방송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앞으로도 우리 이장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네. 아, 이렇게 끝나는구나.
아, 우리
아.
다음을 누르고 네, 이렇게 해서 송출을 하면 좀 기다려야 되는데요.
이거 가요? 예, 우리 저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퀴즈 온 더 블록의 유재석입니다.
유재석 씨. 좋아하잖아. 유재석 팬. 보다 좋아야. 다 좋아해.
잠시 인사를 드립니다. 늘 진짜 건강하시고요. 저희 유퀴즈 온 더 블록 정민수 이장님 편.
앞으로도 우리 이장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